할게요. 아까 별표라 그랬죠? 자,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참 인생적인 도움이 되는 얘기입니다. 자, in a rush 이렇게 들어갔는데 in a rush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어떤 질주 속에서요. 질주, 질주 뭔가 끝없이 달려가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고 towards 하는 말은 어디 어디를 향해서죠. 그러면은 개인적인 성취와 그 다음에 인정이에요. 그러면은 개인적인 성취와 인정을 향한 질주 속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뭐 여러분들 누구나 나도 다 그렇지만은 뭔가 성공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업적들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바쁘게 살아가는 이런 상황에서 자, the majority of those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 who가 있잖아요. 이 구문이 계속 나올 건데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시험 문제 안 나올 겁니다. Those who 이거 갖고는 장난치진 않아요. 일단 아시겠죠? 계속 나오기 때문에. 자, those who라고 했으니까 사람들은 사람들이야. 무슨 사람들? Who make it 합니다. 여기까지 끊을게요. Who make it. Make it 하는 말 자체가 우리가 보통 성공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내가 항상 말씀드리죠. 관계대명사는 동사하는 명사라고. 그러면은 관계대명사니까 는이야. 그러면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대다수는이라 그랬어. 여기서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those가 지금 여기 있고 앞에 majority가 있는데 얘를 그러면 단수 취급해야 됩니까? 복수 취급해야 됩니까? 당연히 복수 취급해야 되겠죠. 그래서 forget에다 포인트를 더 두셔야 돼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대다수는 그들의 겸손한 시작을 잊어버린다라고 얘기합니다. 겸손한 시작. 보통 이 humble 하는 단어 대신에 쓸 수 있는 겸손한 중에서 뭐가 있냐면요. modesty 이런 단어가 있거든요. modesty 싶다. 자, 그래서 이런 단어가 딱 있는데 그들의 어떤 겸손한 시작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대요. 그러면 처음에 당연히 시작은 뭔가 볼품없거나 형편없거나 이랬겠죠. 성공한 사람들 대다수는 그 옛날 시절을 잊어버린다 이런 얘기야. 우리 속담 중에 이런 거 있잖아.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안 한다 하는 거. 그런 얘기. 자, 그리고 they입니다. 말했던 성공한 사람들이겠죠. 그들은 종종 잊어버린대요. 뭐를 잊어버려요? Those who. 또 마찬가지. 이번엔 those who는 뭐뭐인 사람들을 잊어버린다는 거죠. 뭐를 도와줘요? Helped. 그들을 도와줬던 사람들을 잊어버린대. 그럼 여기서 그들은 또 누구냐 하니까 아까 말했던 그들을 도와줬던 사람이니까 계속 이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on their way up 하는 것은 on은 뭐뭐 하는 중에, 그러면 그들의 길이 위로 올라가는 중에, 그럼 다른 말로 성공하는 가운데 이런 얘기죠. 성공을 하고 있는 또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에서 그들을 도와줬던 사람들을 종종 잊어버린대. 자기에게 도움을 줬던 사람들에 대해서 별로 인정하지 않는 거는 아닌데 그냥 잊어버린다는 거야. 자기를 도와줬던 사람. 내가 잘나서 그렇지 뭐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능 1등급, 영어 1등급이 나왔어. 근데 누군가가 인터뷰를 한다 치자. 이때까지 도움을 주신 분이 누굴까요? 제가 잘했는데요. 막 이런 거야 그냥.
한마디로 <laughs> 아시겠죠? <laughs> 자, forget 계속 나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forget 잊어버린다면, 지금 보세요. 여기 if가 한 번 더 나왔어요. 앞에 if 또 있거든요. 만약 잊어버린다면, 뭐 당신이 어디 출신인지를 잊어버린다면, 또 만약 당신이 뭐 한다면, 무시한다면. 자, 이 단어 일단 별표 칠게요. 어휘 변형 가능해요. neglect란 단어, 무시하다. 그럼 어떤 사람들을 무시한다면, those who were there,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을 무시한다면, 누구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뭐 할 때? 상황들이 were tough하고 slow 할 때. 그러면은 상황들이 되게 힘들고 그 다음에 상황들이 뭔가 좀 빠르게 되지 않고 뭔가 느리게 될 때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을 무시한다면 되겠죠? 그러니까 힘든 순간에 같이 있었던 사람을 무시한다면 이런 얘기예요. 그때의 당신의 성공은 당연히 가치가 없는 셈이 됩니다. 요것도 별표. 어휘변형. 그때의 당신의 성공은 가치가 없는 셈이 된다. 사실은 저 valueless는 단어는 어휘 변형도 가능하지만 빈칸 추론도 가능합니다. 빈칸 추론도 아시겠죠? 아예 어떻게 묶어버리냐? 빈칸 때릴 것 같으면은 your success is valueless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자, 그래서 no one, 어느 누구도. 자, 내가 항상 서술형 말씀드리죠. No one 하면은 어느 누구도. 우리나라 말을 이렇게 시작할 거야. 알겠죠? 어느 누구도, 아무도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 no라는 단어 꼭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어느 누구도 can make it up. 성공할 수 없습니다. 뭐가 없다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없다면 당연히 성공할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사람 말은 벌써 끝났어요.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자, 그래서 누군가가 있습니까? 부모님도 있고 친구도 있고 조언자도 있고 코치도 있어요. 뭐 해준 사람? 도움을 준 사람. 여기서 that은 관계대명사. 네, 도움을 준 사람. 도움을 준 사람 중에서는 부모도 있고 친구도 있고 조언자도 있고 뭐 기타 등등도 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you need to be. 당신은요, 뭐 할 필요가 있더라? Be grateful. 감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여기서 to는 누구누구에게입니다. 누구에게? All of those. 그러한 사람들 모두에게. 어떤 사람? 당신을 도와줬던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나는 빈칸 예상 하나 더 잡는 게 바로 이 단어입니다. 감사. Gratitude. 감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가 되더라? 하나의 접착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접착제? Keeps you connected to others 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당신을 연결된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하나의 어떤 단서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실은 내가 지금 쭉 밑으로 내려가다 저 아직 체크하지 마. 저 connected에 대해서 내가 어법 체크 가능할 거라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 이 connected가 한 번 더 나와.
더 나오기 때문에 connected 갖고 이제 문제를 삼지는 않을 거라는 거야. 오히려 요 단어, gratitude, 요 단어를 조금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게 더 낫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사실 요 문장도 내가 지금 이제 it that 강조 구문이 나왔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하려 그랬는데 those가 또 나오죠. 그래서 일단 요건 해석만 할게요. 이게 바로 그러한 다리입니다. 무슨 다리요? Keeps you connected with those who were there for you in the past. 요까지 끊을게요. 과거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과 연결되도록 당신을 유지시켜주는 바로 그러한 다리래. 자, 근데 여기서 이거 강조 구문 아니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 it은 특정 단어를 나타내는 대명사입니다. 뭡니까? 뭡니까? It은 이거 강조 구문 it이 아니에요. 요 it은 뭡니까?
감사.
그렇죠. 감사죠. Gratitude. 체크해 놓으세요. 자, 그래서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다리예요. 결국은 과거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있었던, 여러분들을 위해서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과 연결짓도록 유지시켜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 who are likely to be there, 거기에 있을 것 같은 사람이야. 언제? In the end, 마지막에. 그러니까 감사라고 하는 것은 뭘 연결시켜줘? 과거에 나를 이렇게까지 만들어줬던 사람에 대해서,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내가 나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뭔가 연결시켜주는 게 하나의 감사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항상 이제 어떤 상황이 생겼든 간에 뭐 감사함, 그리고 여러분들이 없었다면은 내가 지금 여기까지 없을 것이다 하는 거, 그런 것들을 항상 머릿속에 달고 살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좋은 글이죠. 이거 진짜 좋은 글이에요. 자, 그 다음에 relationships and the way you treat others 합니다. 요까지가 지금 주어예요. 관계와 그 다음에 방법이에요. 무슨 방법? 당신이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결국은 결정 짓는데, 동사 체크해 주세요. 당신의 진정한 성공의 결정을 지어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답이 뭐였냐면은 성공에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내가 이걸 왜 별표 쳤느냐? 분명히 되게 글이 되게 단촐하기 때문에 이 문제는 거의 틀리지는 않는 게 맞아요. 왜 계속 비슷한 말, 비슷한 말, 비슷한 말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걸 얘기하냐면은 포인트 자체가 몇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가는 거야. 포인트 자체가. 그래서 얘는 뭐 어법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법은 그닥 출제 가능성 떨어져. 오히려 내용 정리를 갖고 내는 게 많을 거고, 그 문장 삽입이나 빈칸이나 아니면 요약문 완성이나 뭐 이런 쪽 있잖아. 그런 쪽으로 아마 문제 출제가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잘 기억하시고, 마찬가지 어휘 변형도 가능하다 하는 거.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정리 자체가 그렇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진 않을 거니까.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21번. 아, 요거 조금 까탈스럽지 싶은데. 요거. 근데 이것도 이 저 마지막에 저 밑줄 꺼져 있는 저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를 제외하고는 아마 전체 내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야. 그러니까 뭔가 희생하고 뭘 하는 건 좋은데 지 것도 챙겨가면서 해라, 그런 얘기거든요. 자, 한 번씩 읽어볼게요. 자, for companies 합니다. 자, 요거는 일단은 회사들에게 있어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자, 보세요. for 다음에 명사 들어갔고 여기 콤마 보여요. 그럼 뭐뭐인 경우에 이런 뜻이야. 뭐뭐인 경우에. 그러면은 얘가 interested가 지금 뒤에 in이 바로 붙었잖아. 그럼 얘는 과거분사 PP야. 그럼 관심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의 경우에 뭐를요? 고객들을 delighting하게 해주는 데에 관심이 있는 회사들의 경우에, 뭐 쉽게 말하면 고객 만족이겠죠. 고객들을 즐겁게 해주는 뭐 그런 얘기죠. Exceptional value and service입니다. Exceptional 하는 말은 뛰어난 또는 비범한 또는 놀라운이죠. 이 긍정어예요. 예외적이니 하지 마라. 그러니까 뛰어난 가치나 또는 서비스 이런 것들이 become 뭐가 되느냐? Part of the overall company culture죠. 전반적인 회사 문화의 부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회사 문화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고객 만족이잖아. 그죠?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Exceptional 하는 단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뛰어난 이런 뜻이야. 알겠죠? 어휘 체크 잘 해놓으세요. 자, 고맙게도 for example 먼저 나옵니다. 자, 예를 들면 year after year, 매년이에요. 매년. For example 일단 나왔어요. 내가 얘를 왜 네모치냐면은 밑에 연결사 또 나온다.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매년 빠자노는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요. 빠자노는 ranks 합니다. 등급을 차지하는데 at or near 하죠. At하고 or 잡고 near이야. 전치사 병렬 구조입니다. 이거. 이건 시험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top of the hospitality industry 이렇게 들어갑니다. hospitality industry 하는 말이 그 아마 서비스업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쌤, 이거 병원 아니에요? 병원 아니에요. 아시겠죠? 원래 hospital 하는 단어가 원래 환대 이런 뜻이야. 누군가를 환영하는 거 이거 얘기하는군요. 그래서 hospitalize라고 하게 되면 누군가를 환대하다, 누군가를 영접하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많이 해. 근데 왜 병원이란 말을 썼을까? 환자 돌봐야 되잖아. 그래서 hospital이라는 말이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어쨌든 이러한 아까 말씀드렸던 서비스업. 근데 거기 보시면 호텔 식당이라고 나와 있죠. 호텔 식당의 서비스업에서 최고 아니면은 최고 근처까지 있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최상위 또는 상위권이라고 했으니까 최상위권 또는 상위권을 이 빠자노라는 애가 차지한대. 애가 아니라 이거 회사겠죠. 당연히. 그죠? 뭐의 관점에서? In terms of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이라는 측면에서 어쨌든 최상위나 상위를 차지한대요.
자, 이 회사의 열정은, 열정은 열정인데 뭐에 대한 열정? 고객들을 만족시키는 것에 대한 열정은 is summed up 합니다. 합쳐진대요. In its credo 하죠. In its credo. 그것의 신조에 의해서 합쳐진대. 근데 여기서 its라고 얘기하는 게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its가 어디야? 뭐의 신조야? 그렇죠. 회사의 신조죠. 회사의 신조에 계속 뭐가 되어 오더라? summed up. 되게 합쳐져 있다. 다른 말로 요약되어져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지금 콤마 찍고 which가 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회사가요. 이 신조가 약속을 한대요. 뭐를 약속하느냐? 이 회사의 화려한 호텔들이 뭐를 해줄 거다? deliver, 배달한다 하지마. 전달한다, 보여주다, 나타내다 이런 뜻이야. 아시겠죠? 갑자기 호텔이 무슨 짜장면 배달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전달해 줄 거래. 뭐를? 진정으로 기억할 만한 경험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호텔 광고나 아니면 무슨 뭐 저 어떤 명소 광고나 이런 거 보면은 진정으로 최고의 기억을 만들어 드릴 만한 어떤 장소가 여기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진정으로 기억할 만한 경험을 전달해 줄 거라 하는 이런 약속이 바로 이 회사의 신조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고객 경험, 고객 만족의 측면에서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비록 although 이러한 customer centered입니다. 요게 지금 아마 짝대기가 지금 있어야 되지 싶은데 짝대기가 지금 없죠. 여기는 그죠? 여기서 customer centered입니다. 이거 끊어줘야 돼요. 고객 중심의 회사가 seeks to deliver high customer satisfaction, 여기까지 일단 끊으면 높은 고객 만족을 전달할 것을 추구한다 할지라도 뭐와 관련된, 경쟁사와 관련된, 즉 경쟁사와는 뭔가 차별이 있는 또는 경쟁사와는 상대적인 높은 고객 만족을 전달하려고 추구한다 할지라도 it does not attempt 합니다. It does not attempt maximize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을 최대화시킬 정도로 시도하지는 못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요 문장 살짝 이제 반전이 되는 내용이죠. 일단 체크만 좀 해놔놓으세요. 내가 문장 개수를 지금 확인을 못 했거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고객 중심의 회사가 어쨌든 높은 고객 만족을 전달하려고 추구한다 할지라도 누구를 상대로 해서, 경쟁사를 상대로 해서 A 호텔, B 호텔, C 호텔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it does not이라고 얘기했어. does not. 최대화하려고 하지는 않는데 지금 이 사람 글을 잘 보시면 doesn't라고 안 썼고 does not이라고 썼다. 그 말인즉슨 정말로 시도하지는 않는데 고객 만족을 최대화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해요. 자, 그럼 뒷말 가볼게요.
자, 회사는 항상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고객 만족을 뭐 함으로써? lowering its price or increasing its services 하니까 그것의 가격을 lowering 낮춤으로써 또는 그것의 서비스를 증가시킴으로써. 자, 그래서 increasing하고 lowering은 병렬 구조 가야 돼요. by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을 낮추거나 아니면 서비스를 증가시킴으로써 고객 만족을 항상 뭐예요? 증가시킬 수는 있대요. 당연히 서비스가 구리더라도 가격이 싸면 뭐 싼데 뭐 어때? 뭐 하면서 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가격 대비 서비스가 되게 높으면 그러면은 거기에서도 이제 고객 만족을 증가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but 네모치세요. 자, 이게 문제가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this may result in lower profits 합니다. 이것이 그럼 여기서 말한 이것이라 하는 것은 아까 가격을 낮추거나 아니면 서비스를 늘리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결국은 뭐를 초래할 수 있다? 낮은 이익을 초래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것도 네모 한번 칩시다. 내가 지금 네모나 칸막이 처리했다 하는 거는 문장 삽입 찬스가 있다 이런 얘기야. 이건 순서 변형도 가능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낮은 이득으로 초래되어질 수 있대. 자, result in 다음에 나오는 거는 결과 내용입니다. 결과 내용. 아시겠죠? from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연결사 나왔지. thus. 저 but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연결사 뭐 있습니까? however로 바뀔 수 있겠죠. 그럼 연결사 문제 벌써 3개 나왔어. 3개 나왔어. 3개 나왔기 때문에 일단 연결사 추론으로도 일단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따라서 the purpose of marketing, 마케팅의 목적은 is to generate customer value profitably 합니다. 이 말이 되게 이제 있잖아요. 좀 제대로 보셔야 되는데 우리말하고 약간 좀 다르게 돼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즉, 마케팅의 목적은 말 그대로 뭐 하는 것이다? To generate 하는 것이다. 만들어내는 거래. 만들어내는 거. 뭐를? 고객의 가치를 만들어내기는 만들어내는데 어떻게 만들어내요? Profitably. 뭐라고 얘기합니까? 수익성 있게 이런 뜻이야. 수익성 있게. 이게 여러분들 오른쪽에 해석에는 뭐가 나오냐면은요. 이렇게 나와요. 수익을 내면서. 수익을 내면서. 그러니까 따라서 마케팅의 궁극적인 목적은 소비자들에게 만족을 시켜야 되지만 지들한테도 뭔가 들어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한마디로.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내가 갑자기 수강료를 갑자기 막 팍 내려. 그냥 수익성 있게 막 고객 만족을 위해서 갑자기 한 달에 3만 원씩만 받는다 치자. 그럼 누구는 좋아 죽어. 아, 부모님 더 좋아 죽겠지. 근데 나는 더 죽어요.
나는 굶어 죽어요. <laughs> 따지고 보면. 왜냐하면 건물세만 내더라도 다 내고 나면 그 마이너스 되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호텔 입장에서도 분명히 고객 만족 차원에서는 분명히 그걸 이제 해야 되는 게 마케팅의 목적인 건 맞지만 저거들한테도 돈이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저거들한테도. 그래서 사실 요 포인트 자체에서는 내 생각에는 아마 빈칸 문제 좀 가능성도 좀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밑줄을 좀 쫙 꺼놔 놓으세요. 별표. Profitably, 특히 수익성 있게 이런 거. 저거 솔직히 profitably를 가지고 빈칸 문제 낸다, 그건 좀 어려울 겁니다. 왜냐면 부사 단어 되게 많이 꼬아서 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 수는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은 그럼 여기서 이것이랑 하는 거는 앞문장 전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은 requires 요구합니다. 매우 섬세한 균형을 요구한대요. 섬세한 균형. 뭔가 되게 디테일한 어떤 균형을 요구한다는 건데 땡땡 무슨 말이냐? The marketer, 마케팅 담당업자는 must continue to generate more customer value and satisfaction. 더 많은 고객의 가치와 더 많은 고객의 뭐를 만족감을 만들어내는 것을 계속해야 된대. 그렇지만 not이 들어갔어. 여기서 not은 뭐의 줄임말이야? must가 지금 빠졌어. 그래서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야. 뭘 해서는 안 돼요? 집 자체를 통째로 줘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야. 집 자체를. 그러면은 이 말은 뭐냐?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마케팅의 궁극적인 목적은 고객의 가치를 일단 만들어내기는 만들어내는데 지 거도 챙겨야 된다 이런 얘기지. 다 퍼주면서 고객 만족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야. 이게 지금 다 퍼준다 이런 얘기야. 아시겠죠? 다 퍼준다. 그럼 여기서 다 퍼준다 하는 말은 결국은 회사의 어떤 비용 또는 수익성에 있어가지고 해를 끼친다. 그 말이 지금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게 답이 1번이죠. 답이. 보세요. Risk the company's profitability 해서 회사의 수익성에 위험을 가한다. 그 얘기란 말이야. 이러면은 이게 조금 이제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감 자체가. 그래서 21번도 별표입니다. 문장 삽입도 가능하고 순서도 가능하고 연결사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요. 이것도. 빈칸도 가능하고. 뭐가 나와도 나올 거다. 21번. 특히 customer satisfaction 하는 거는 복합 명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스럽게 조금 봐주셔야 됩니다. 그거 복합 명사라서 명사 두 개가 연결돼 있는 거 그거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22번. 22번.
자, 22번은 솔직히 나온다 하더라도 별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는 내용입니다. 일단 답이 1번이었잖아. 자녀의 특성에 맞는 개별화된 양육이 필요하다. 대놓고 영어 요지로도 나올 수 있어. 대놓고. 자, the problem. 문제야. 무슨 문제? With simply adapting any popular method of parenting is 합니다. 요까지 동사, 체크, 접속사, that이야. 특별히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 말씀드릴게요. 이 adapting이라는 단어 가지고 어법 문제 한 번씩 낼 때 이거 갖고 장난칠 수도 있습니다. 얘는 명사고 얘는 동명사입니다. 얘 둘을 구분하는 방법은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뒤에 명사 바로 보이죠? 그건 무조건 ing야. 만약에 얘가 들어가잖아? 그럼 전치사 뭐가 하나씩 꼭 있어야 돼. 대표적인 게 of다. 알겠죠? 만약 adoption이 답이었다 하면 뒤에 of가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야. 대표적인 전치사만 내가 얘기한 겁니다. 자, 어떤 인기 있는 육아 방식을 단순하게 채택하는 것에 대한 문제. 그럼 인기 있는 방식 또는 대중적인 방식이니까 남들이 그렇게 다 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것의 문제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 그런 육아 방식이 ignores, 무시한대요. 가장 중요한 variable, 변수는 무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방정식에 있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그게 바로 뭐냐 하니까 바로 the uniqueness of your child래요. 자, 일단 요거는 별표 하나 쳐놔 놓으세요. 당신의 아이의 독특함, 이거는 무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보편적으로 다 그렇게 할 것 같으면은 다 하는데 결국은 자, 너는 뭐 공부를 해야 된다. 뭐 무조건 인문계 가야지. 인문계 가가지고 대학을 가야 네가 성공할 수 있단다. 하, 요즘 그런 시대 지났습니다. 아, 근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또 이 말 들었다고 갑자기 아씨, 나 인문계 괜히 왔어 이카지 마라. 올라가서도 개별적으로 자기 전공 살릴 수 있다. 옛말 어른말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공부 잘하면은 네가 갈 수 있는 과들이 엄청나게 많다 그랬다. 그건 잊으시면 안 돼요. 그건 틀린 말 아니야. 그 과를 어떻게 찾아가느냐가 중요한데 그 과를 아직 못 찾았다 할 것 같으면 공부라도 미친 듯이 해놔. 그럼 자기 적성 그때부터 살려. 그러면 돼. 자, so 그래서 rather than insist that one style of parenting will work with every child. Rather than 하는 말은 뭐뭐라기보다는 이런 뜻이죠. 뭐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한 가지 방식의 육아가 모든 아이에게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거 work 일하다 하지 마라. 이거 효과가 나다다. 그래서 모든 아이들에게 효과가 날 것이라고 주장하기보다는 우리는 이렇게 할지도 모른대요. Take a page 안 돼요. Take a page. 요거 네모 치세요. Take a page. 이거 관용어구인데요. 이게 참조하다 이런 뜻이야. Take a page란 말은 페이지를 슬쩍슬쩍 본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뭐로부터? 정원사의 핸드북으로부터 페이지를 한번 슬쩍슬쩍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살짝 요거는 함축적 의미로 좀 가능해. 함축적 의미로 좀 가능하니까 그래서 take a page란 말은 참고하다, 참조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가드너가 뭘 어떻게 했느냐?
자, gardener가 정원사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정원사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뭐를 좀 콤마 콤마 들어갔으니까 얘는 괄호를 칠게요. 질문이나 아니면은 저항이 없이 정원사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뭐를 받아들여? 그 식물의 요구사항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식물의 요구사항. 그럼 여기서 그 식물의 요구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식물마다 요구사항은 동일할까요? 다양할까요?
다양.
다양하겠죠. 그럼 그 다양한 요구사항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provide 제공하는 것처럼 뭘? 올바른 조건을 각각의 식물들이 필요로 하는 거. 뭐 하는데 필요해요? 자라고 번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까지가 지금 just as 자리야. 요까지가 just as 자리야. 다시 해석할게요. 정원사가 그 식물들의 요구 조건을 의문이나 아니면은 저항 없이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그러한 적절한 조건들, 즉 각각의 식물들이 자라고 번성하는 데에 필요한 그 올바른 조건들을 제공하는 것처럼 so 또한 그렇대. 여기서 too는 일단 버려봐. 또한 이런 뜻이니까 so do we가 들어갔어. 그럼 우리도 또한 그렇다 이런 얘기죠. 우리도 또한, 즉 우리 부모들도 또한 뭐 할 필요가 있다? 커스텀 디자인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커스텀 디자인이란 말이 맞춤 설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맞춤 설계하다. 맞춰서 설계한다 이런 얘기야. 맞춤 설계한대. 뭐를? 우리의 육아를 맞춤 설계할 필요가 있대. 뭐 하기 위해서? To fit the natural needs 하니까 자연적인 어떤 요구사항들을 맞추기 위해서야. 근데 이 자연적인 요구사항이 누구의 요구사항이에요? 각각의 개별적인 아이. 각각의 개별적인 아이의 자연적인 요구사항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의 육아를 맞춤 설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됐습니까? 장미는 장미대로, 프리지아는 프리지아대로, 이런 것처럼 한나는 한나대로, 나영이는 나영이대로, 동현이는 동현이대로, 나 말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맞춤 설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내 개인적인 서술형은 요 자리야. So do we 요거. 내 개인적인 서술형. 요거. 도치구문 잘 보셔야 됩니다. 도치구문. 도치구문을 중점적으로 좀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비록 that may seem difficult, 그렇게 하는 것이 아까 말했던 맞춤 설계를 하는 것이 어려워 보인다 할지라도, 자, 요거는 살짝 바꾸게 되면 어떻게도 가능하냐? 여기에다가 may not을 때려버리게 되고 여기를 easy로 바꿔도 가능해. 쉬워 보이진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얘기잖아. 결국은 어려운 거니까 어렵다 할지라도 어쨌든 it is possible. 가능합니다. 가능하대요.
가능하다는데 뭐가 가능하냐? Once 일단 우리가, 이거 일단 뭐뭐 하면이에요. 일단 우리가 이해한다면 who our children really are. 이거 해석해서 이런 거죠. 우리의 아이들이 정말로 누구인지. 이거 누구란 뜻이야? 이거 관계대명사 아니야. 우리의 아이들이 정말로 누구인지를 우리가 이해한다면 we can begin to figure out. 우리는 이해하기 시작할 거래. figure out이란 말은 알아차리다, 이해하다 이런 뜻이야. 알아차린데요. 뭘 알아차려? How to make changes in our parenting style. 우리의 육아 스타일에 있어서 어떻게 변화를 해야 할지를 알아차리기 시작할 거래. 어떻게 해요? To be more positive and accepting of each child 합니다. 각각의 아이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이고 그 다음에 accepting이란 말이 여기서는 수용적이냐. 긍정적이고 수용적인 상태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육아 스타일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이해하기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아이예요? We've been blessed to parent 하니까 우리가 뭐 했었던 거? 우리가 뭐 했던 거죠? 우리가 양육하도록 축복을 받았던 그러한 각각의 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양육할 축복 아이에게 어쨌든 좀 더 긍정적이고 수용적이도록 변화를 만들어내게 할 수 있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얘는 별로 내용 자체가 까탈스러운 게 없기 때문에 얘는 만약에 낸다 하면 빈칸 어법 이쪽이에요. 서술형. 빈칸 어법 서술형.